쉬운 사주, 정확한 분석, 이규호의 실전사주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인공은 28살 된 젊은 여성입니다. 결혼하셨고요. 남편이 신청을 해주셨어요. 어떤 특별한 사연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떤 사연인지 소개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타까운 저의 와이프 사주를 의뢰합니다. 저의 와이프는 아픈 사람을 돌봐주는 치료사입니다. 정말 착하고 실력도 인정받으면서 병원 생활을 하고 있어요. 위에 언니 한 명과 남동생이 있는 1남 2녀의 차녀로 태어나 아들을 원했던 부모님께서 제 와이프보다는 늦게 태어난 남동생을 많이 애지중지하신 듯합니다. 그래서 언니를 제쳐두고 26세 어린 나이에 저에게 시집을 오게 되었습니다. 여기서부터 저의 고민이 시작됩니다. 장모님께서 세상에 많이 없는 희귀병을 앓고 계신데요. 그게 또 모계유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저희 와이프도 확인차 진료를 받았는데 양성으로 판명받았습니다. 와이프가 많은 실망과 함께 2세에 대해 걱정하게 되었어요. 확진 후 와이프의 몸과 마음이 점점 약해지고 있습니다. 몸에 좋다는 약은 다 써봤지만 효능이 없습니다. 그러던 중 이번에 함께 결정하여 아이를 갖게 되었습니다. 정말 기쁘지만 저로서는 와이프가 많이 걱정됩니다. 부인이 힘들어할 모습을 옆에서 지켜보기가 저 또한 힘듭니다. 제 부인의 앞으로 건강과 저희 두 사람의 자녀운이 궁금하여 사연 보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주인공의 사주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이 올해 28살이에요. 28살이고 경오년 무인월 계묘일 병진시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오행의 구성을 보면 목기운이 2개, 화기운이 2, 토기운이 2, 금기운이 하나, 수기운이 하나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사주를 보시면서 딱 느끼시겠지만 사주가 비교적 괜찮죠. 사주가 괜찮습니다. 이분이 지금 어떤 그 어머니에게 유전된 병이 어떤 병인지 그 병명은 정확히 말씀을 해주시지 않았는데 요즘에 좀 많이 피곤하다고 합니다. 그래요. 그러니까 그리고 이 병이 어머니도 지금 살아계시니까 무슨 뭐 아주 잘못되는 뭐 그런 병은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해요. 뭐 목숨을 잃는다든가 뭐 이런 병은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분의 그 사주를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있잖아요. 사주를 분석을 할 때 좀 어려운 사주가 있고 쉬운 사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일이 마찬가지잖아요. 우리가 어떤 문제를 딱 받았을 때 어려운 일이 있고 쉬운 일이 있어요. 사주도 마찬가지예요. 분석하기에 어려운 사주가 있고 분석하기에 쉬운 사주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분석하기에 쉬운 사주는 어떤 사주냐? 특징이 많은 사주예요. 특징. 왜냐하면 우리는 사주를 이렇게 딱 받았을 때 거기에서 어떤 특징을 찾아갖고 사주 해석에 이제 실마리를 찾을 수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사주가 오행이 한쪽으로 지나치게 많다든가, 아니면 삼형살이 있다든가, 아니면 충국의 관계에 충국이 심하다든가, 뭐 이런 특징이 있으면 그걸 찾아갖고 얼마든지 설명을 해 드릴 수 있는 거죠. 그런데 특징이 별로 없는 사주가 있어요. 그런 사주는 어려운 사주입니다. 그러니까 특징이 없는 사주의 대체적인 특징은요, 사주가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흠잡을 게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 인생에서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크게 문제가 없었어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특정한 무슨 사건이라고 할 만한 것도 없었고 문제도 없었고 무난하게 살아왔어요. 그런데 사주를 보니까 전혀 문제가 없고 아무 특징도 없고 앞으로도 잘 살 것 같아요. 그런 사주는 분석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 사주 같은 경우는요, 목기운이 좀 강하죠. 여기 진토가 있어갖고 인묘진 목국으로 식상과다인 사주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그 외에는 특별히 흠잡을 게 없는 사주입니다. 이 대운에서 좀 흠을 잡을 만한 게 있고요. 이 사주 원국 자체는 이 정도면은 우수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죠. 그럼 어떤 점에서 우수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까? 이 사주를 딱 봤을 때 여러분들이 아, 이 사주는 좋은 사주다, 나쁜 사주다 이렇게 딱 평가를 내리잖아요. 그러면 그렇게 평가를 내릴 때 어떤 기준으로 평가를 내리죠? 우선 첫 번째로 오행이 균형된 사주가 좋아요. 지금 이 사주 보시면은요, 목기운이 둘, 화기운이 둘, 토기운이 둘, 금기운이 하나, 수기운이 하나입니다. 그런데 균형된 사주라고 보기는 어려워요. 일단은 지지가 인묘진으로 목기운이 강하니까 목기운으로 좀 치중된 사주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다른 오행이 하나씩은 들어있습니다. 이 점에서 높은 점수를 줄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사주는 충국이 없습니다. 충국이 없고 삼형살이 없어요. 그럼 왜 충국이 없고 삼형살이 없느냐? 사주팔자가 전부 다 양권으로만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 양권으로만 구성되어 있으면 충이 발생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충이 발생하지 않는 이런 사주를 보면은요, 무슨 천을귀인이라든가 이런 좋은 신살들이 몇 개씩은 들어 있습니다. 제가 신살을 외우고 다니진 않아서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좋은 운도 틀림없이 몇 개씩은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사주 자체가 그 구성은 상당히 좋다고 볼 수 있죠. 삼형살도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배우자분이 이번에 이제 어머니한테 그 유전된 병이 양성으로 나타났고 그 상태에서 이제 임신을 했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이 사주만 봤을 때에는요 무난하게 넘어갈 거라고 생각을 해요. 다만 이 흘러가는 대운에서는 어느 정도 굴곡이 느껴지거든요. 이 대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분이 28살이니까 21살 을해 대운에 속해 있는 거잖아요. 을해 대운. 그러면 이 을해 대운의 정유년이란 말이에요. 이 정유년이 참 안 좋죠. 1년 운이. 천간이 정계충, 묘유충, 천간지지가 다 깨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지금이 임신 몇 개월인지는 모르겠으나 아이를 출산을 하면 내년에 출산을 할지 모르겠는데 그 아이를 갖게 되는 해가 너무 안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사주를 봐야 된다니까요. 사주 분석을 한번 받아보는 게 좋아요. 지금 이 사주에서 있잖아요. 가장 안 좋은 기둥은 정유라는 기둥이에요. 왜냐하면 천간지지가 다 깨지잖아요. 그리고 1년운 중에 천간지지가 다 깨지는 해는 60년 중에 한 해밖에 없거든요. 정유년밖에 없어요. 그게 바로 올해입니다. 그런데 하필이면 왜 올해 임신을 하냐 이거죠. 그리고 만약에 올해 낳지 않아요. 올해 낳으면은 안 좋다고 봐야죠. 그러니까 이 사주 분석을 통해서 이걸 알았으면 내년에 임신하면 좋았죠. 그러니까 이 정유년만 피하면 참 좋았을 텐데 그 점은 아쉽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주를 갖다가 미리 봤으면 참 좋았을 텐데 아쉽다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이 을해대운이 그렇게 나쁜 대운은 아니거든요. 그런데 지금 28, 29, 30 이렇게 이제 있을 때 올해는 최악이라고 봐야 되고 내년하고 후년은 올해보단 낫다고 봐야죠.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흘러가는 대운을 딱 봤을 때요. 제가 이제 한 가지 걱정되는 게 41세가 계유대운이잖아요.
그러면 40대면 이제 한창 때거든요. 그런데 이 사주는 신약한 사주죠. 오행이 하나씩은 다 들어있지만 식신상관운이 너무 많은 신약한 사주입니다. 그러니까 금기운하고 수기운이 용신의 역할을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죠. 그러니까 40대하고 50대는 좋아야 돼요. 이 사주에서 용신인 금기운과 수기운이 들어오니까 40대하고 50대는 좋아야 됩니다. 그런데 제가 예전에 말씀을 드렸는데 이 사주에서 좋은 사주 나쁜 사주 이걸 따질 때요. 용신이 들어왔는데 용신의 역할을 제대로 못하면 그것은 안 좋은 사주라 그랬어요. 용신이 들어오면 확실하게 용신의 역할을 하고 그게 좋은 사주죠. 그런데 용신이 들어왔잖아요. 금기운하고 수기운이. 그런데 하필이면 지지가 묘목입니다. 묘유충으로 깨지죠. 가장 안 좋아요. 그러니까 가장 좋아야 되는 금기운과 수기운이 들어왔는데 지지가 충을 받으면서 가장 안 좋은 대운이 돼버렸습니다. 그리고 51세 임신대운은 묘신 원진살이 되죠. 그러니까 이 사주에서는 금기운이 틀림없이 용신운이거든요. 지금 그 식신상관운도 너무 많고 신약한 사주니까 인성운에 해당하는 금기운이 틀림없이 용신운인데 하필이면 지지가 묘목이 되는 바람에 지지에 신금하고 유금이 있잖아요. 그런데 유금은 묘유충으로 깨지고 신금은 묘신 원진살이에요. 원진살이라는 것은 대체적으로 배우자와 사이가 나빠진다고 봐야죠. 그래서 40대하고 50대가 가장 좋은 운이 돼야 되는데 여기에서 안 좋은 운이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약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을 말씀을 드리자면 이 사주는 특별히 문제가 없고 좋은 사주죠. 사주 원국이 아주 뛰어난 사주입니다. 그런데 올해 운이 너무 안 좋다는 게 좀 마음에 걸리고요. 올해 운이 안 좋다는 게. 그리고 40대, 50대 운에 용신운이 돼야 되는데 이것이 기신운으로 바뀐다는 게 상당히 아쉽습니다. 그러니까 금기운이 용신운이라고 하지만 천간에 들어오는 경금이나 신금만 용신 역할을 하고 지지에 들어오는 신금하고 유금은 용신 역할을 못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주만 봤을 때에는 제가 분석을 해드린 그대로입니다. 이 사주 원국도 좋고요. 다른 건 다 좋은데 이 올해 하필이면 이렇게 안 좋은 해에 왜 임신을 했느냐, 그것이 이제 아쉽고, 그리고 흘러가는 대운이라든가 뭐 전체적인 내년 후년의 운이라든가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흘러가는 해에 있어서 1년 운에서 좀 주의할 때를 꼽는다면 34세 계묘년, 이렇게 일주하고 똑같은 계묘년이 들어왔을 때 좀 주의를 하시고요. 그리고 지지가 충하는 유금하고, 그러니까 40세 기유년이 되겠죠. 그리고 천간이 충하는 정미년, 정사년, 이렇게 38세, 34세 이때하고, 지금 이 사주가 목기운이 너무 강하잖아요. 식신상관운이. 그러니까 45세가 갑인년이고 46세가 을묘년이란 말이에요. 천간 지지가 전부 다 목기운만 들어옵니다. 이때도 좀 주의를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28세 된 젊은 여성의 사주 분석이었습니다. 남편이 신청을 해주셨고요. 사연이 좀 안타깝죠. 사주만 봤을 때에는 우수한 사주라고 볼 수 있는데 걱정되는 몇 가지가 있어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그 아이도 건강하게 자라고 태어나고, 그리고 그 주인공도 좋은 건강 유지할 수 있도록 기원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